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79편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의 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나이다. 그들이 주의 종들의 시체를 공중의 새에게 밥으로 주의 성도들의 육체를 땅의 짐승에게 주며 그들의 피를 예루살렘 사방에 물같이 흘렸으나 그들을 매장하는 자가 없었나이다. 우리는 우리 이웃에게 비방거리가 되며 우리를 에워싼 자에게 조소와 조롱거리가 되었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영원히 노하시리이까? 주의 질투가 불붙듯 하시리이까? 주를 알지 아니하는 민족들과 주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는 나라들에게 주의 노를 쏟으소서. 그들이 야곱을 삼키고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함이니이다. 우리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긍휼로 우리를 속히 영접하소서. 우리가 매우 가련하게 되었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 이방 나라들이 어찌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나이까? 주의 종들이 피 흘림에 대한 복수를 우리의 목전에서 이방 나라에게 보여주소서. 갇힌 자의 탄식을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며 죽이기로 정해진 자도 주의 크신 능력을 따라 보존하소서. 주여, 우리 이웃이 주를 비방한 그 비방을 그들의 품에 7배나 갚으소서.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장의 양이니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리이다. 아멘. 시편 79편 1절에서 13절까지 황폐함 속에서 바라볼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보겠습니다. 신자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여러 가지 고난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주로 인한 고난일 수도 있고 무익한 고난일 수도 있습니다. 주로 인한 고난이야 감수해야 하는 것이지만 죄로 인해 찾아오는 무익한 고난을 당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여, 이방 나라들이 주의 기업에 들어와서, 기업의 땅에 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예루살렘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나이다. 시편 기자는 이방 나라들이 이스라엘에 쳐들어와서 주의 성전을 더럽히고 있는 상황을 하나님께 고합니다. 그는 이방 민족들이 성도들을 핍박하고 잔해하는 비참한 현실 속에서 고통스러워하고 있어요. 그는 하나님께 하소연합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영원히 노하시리이까? 주의 질투가 불붙듯 하시리이까?
그는 자신들의 고통스러운 상황을 하나님께 아뢰며 도우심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자는 우리의 고통을 사람이 아닌 하나님께 호소해야 합니다. 우리는 어려운 일을 당하면 본능적으로 도움 줄 사람을 찾는 존재들이죠. 그러나 사람은 우리의 고통의 원인과 본질, 그리고 그 해결책을 완전히 알지 못합니다. 우리의 고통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 고통에서 빠져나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 고통을 통해 우리에게는 어떤 유익이 찾아올 것인지 전혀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저 겉으로 드러나는 어려움에 대한 피상적인 도움만을 줄 수 있을 뿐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사람을 의지하는 것을 멈추시기 바랍니다. 사람은 우리의 상황을 완전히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 앞에 나아가 우리의 어려움을 호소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을 벌써 주목하여 보고 계실 뿐만 아니라 그 원인과 본질, 그 결과까지도 잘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때가 되어 우리가 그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준비까지 해놓고 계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아가 우리의 고통을 호소해야 됩니다. 우리 중에 고통 중에 있는 분이 계십니까? 하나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만이 우리 인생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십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긍휼로 우리를 속히 영접하소서. 우리가 매우 가련하게 되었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주의 이름의 영광스러운 행사를 위하여 우리를 도우시며 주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하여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 죄를 사하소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하소연합니다. 조상들의 죄를 기억하지 마시고 긍휼히 여겨주시기를 구하고 있어요. 그는 자신들의 범죄로 말미암아 자신들이 얼마나 비참한 상황에 빠져 있는지를 고백합니다. 그 고통의 원인이 자신들에게 있다는 것을 인정하며 회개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자비로우신 이름에 기대어 자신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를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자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며 사죄의 은총을 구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겪게 되는 대부분의 고통은 사실 우리의 불순종에서 비롯됩니다. 죄는 우리의 삶을 좀먹어 들어가고 어느 순간 심한 고통을 느끼게 만드는 거죠. 우리는 그 고통 속에서 자신들의 잘못을 다시 돌아보게 됩니다. 문제는 우리의 능력으로는 그 죄의 고통을 해결할 수도 없고 빠져나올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우리 외부에서 작용하는 강한 힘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죄를 완전히 씻어서 우리를 다시 깨끗하게 만들 수 있는 정결한 물이 필요하죠. 우리를 죄의 구렁텅이에서 끌어낼 수 있는 강력한 사슬 같은 능력이 필요합니다. 이 능력이 어디에서 주어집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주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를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죄의 은총을 구하십시오. 주님은 비통한 마음으로 부르짖는 자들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갇힌 자의 탄식을 주의 앞에 이르게 하시며 죽이기로 정해진 자도 주의 크신 능력을 따라 보존하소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도를 들으시고 죽기로 정해진 자들을 살려주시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악인들에게 원수를 갚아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자신들을 다시금 주의 보호 아래 품어주시기를 구하고 있어요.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의 품 안에 있을 때 성도는 안전하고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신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히 복된 모습으로 회복시켜 주시기를 구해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인생이 우리의 뜻대로 흘러가기를 바랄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뜻대로 인생이 흘러가는 것이 반드시 우리의 행복을 보장하는 것이 아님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무엇이 좋은 것인지도 모르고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예상하지 못합니다. 누구를 만날지도 모르고 상황이 어떻게 바뀔지도 모르죠. 그냥 막연한 예상을 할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리고 우리의 예상대로 흘러가는 상황 속에서도 우리의 마음은 만족함을 얻지 못합니다. 그러니 우리의 뜻이 이루어지길 기대하며 살아가는 것은 얼마나 어리석은 일일까요? 우리는 이런 어리석은 생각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 선하게 이루어지기를 기대하고 구해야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할 때 비로소 우리의 삶은 질서 잡히고 은혜 넘치는 삶으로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신자는 고통 중에 있을 때 하나님께 호소해야 합니다. 자신의 죄를 자복하고 회복시켜 주시기를 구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할 때 주님은 우리의 심령 가운데 놀라운 회복의 은혜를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